진짜 미안해요. 직설화법으로 얘기해 드릴게요. 너무 진짜 지 얼굴 생각 못하고 눈을 하늘로 찔러요. 안녕하세요. 나라꿍 여무 강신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항상 실시간 하면서 정말로 많이 제일 많이 질문하는 부분들이, 저는 남자 언제 생겨요? 저는 결혼을 언제 하나요? 저는 여자가 언제 생기나요? 저는 결혼을 언제 하나요? 이런 질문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집신도 짝이 있다는 소리가 있잖아요. 그죠? 사주마다 틀려요. 그 사람만의 사주마다 언제 애인이 생기고 언제 뭐 남자가 생기고 언제 또 결혼을 하고 이런 게 있지만, 사주에 정말로, 자, 남자의 사주에 여자의 가 들어온 남자가 있고요. 여자의 사주에 정말로 들어온 남자가 있어요. 근데 정말로 남자의 사주에 결혼 못하는 남자들도 있어요. 그리고 정말로 여자의 사주에 결혼 못하는 여자들도 있어요. 사주 자체에. 그래서 우리가 사주 팔자라 그러잖아요. 자, 사주하고 팔자는 같이 가요. 그렇지만 응이하고 태어난 건 사주예요. 근데 팔자는 우리가 여자 팔자, 뒤운도 팔자, 남자 팔자, 뒤운도 팔자. 팔자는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자들은 남자 잘 만나서 팔자가 바뀌었다. 뭐 잘못 만나서도 팔자 바뀌었다. 잘 만나서도 팔자가 바뀌었다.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애인을 잘 만난다, 결혼을 잘한다, 이런 소리도 내 팔자다, 내 사주다라고 저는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못할 수도 있어요, 진짜로요. 그리고 결혼 안 해도 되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 혼자 살아도 되는 사람도 있다 이거예요. 굳이 결혼을 하지 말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제가 점사를 보다 보면은 결혼 굳이 하고 싶어요? 라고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 손님이 그래요. 저는 굳이 하고 싶지는 않지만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럼 저는 그래요. 하지 마세요라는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그 사람 사주에 진짜 결혼이 안 보이거든요. 왜냐하면 결혼이 하고 싶은데 제가 그 얘기하면 그 사람 너무 속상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꼭 결혼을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는 없다라는 거예요. 사주에 내가 결혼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는 게 사주에는 분명히 있다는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 그러니까 내 사주에 남녀가 없는 사람들도 있어요. 혼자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도 있어요. 절대 절대 애인이 안 생기는 사람도 있어요. 절대 결혼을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지금까지는 없는 사람들을 얘기해 준 거예요. 그럼 자, 사주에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어요. 근데 이런 사람들은 왜 끝까지 안 생길까요? 라고 또 물어보시면, 자, 지그들이 까탈스러워서 그런 거예요. 그 사람들은. 왜? 보는 시각이 너무 높아요. 어쩔 땐 보면요. 자, 예를 들어서 진짜 미안해요. 직설화법으로 얘기해 드릴게요. 너무 진짜 지 얼굴 생각 못하고 눈을 하늘로 찔러요. 너무 심해요. 자기네들은 자기 위치를 생각을 안 하고 너무 심해. 어쩔 때는 진짜 이런 말씀 드리기 좀 뭐하지만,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거야. 진짜 저 지하방에 살면서 자기는 저 진짜 지상에 있는 사람 만나야 되고, 자기는 진짜 직업도 없으면서 자기는 전문직을 만나야 되고, 자기는 진짜 엄마 부모도 없으면서 자기는 진짜 양쪽 부모가 다 있어야 되고, 자기는 애도 못 낳으면서 자기는 이 사람 뭐 이래야 되고, 이렇게 따지는 게 되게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못 만나요. 그러면서 저는 왜 못 만나요? 따져요.
그러신 분들은 절대 못 만나죠. 또 하나 또 말씀드리면 못 만나시는 분들 보면요, 자기가 자기 복을 까요. 어, 입으로 또 옥친단 말이잖아요. 자기 복을 뻥 까고, 또 하나 저거 있잖아, 재수 없는 애들 있잖아요. 너무 잘난 뽕. 남자 앞에서 어, 별로 잘나지도 않았는데 여자는 또 반대로 남자 앞에서, 남자는 여자 앞에서 예쁜 척 잘난 척, 이렇게 또 돈 자랑하는 척, 뭐 이런 잘난 척 있잖아요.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절대 생길 수가 없어요. 생긴다 해도 금방 가요. 보면요. 옷도 금방 질리는 게 있잖아요. 음식도 질리는 것처럼 사람도 금방 질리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신 분들은 또 못 만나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내 인생에는 왜 남자가 없을까, 왜 여자가 없을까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를 하시고 더 깊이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저 여무 강신정을 찾아오시면 제대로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인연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